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할렐루야! 아멘!
자, 노래하시고.
가위바위보로 한번 그럼 결정을 하죠. 시작. 아니, 전 모를래 거예요.
됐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욱TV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제가 3월 1일부터 욱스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욱스 챌린지가 뭐냐고요? 살면서 때로는 뭔가 다짐을 하고 지켜보도록 막 노력은 하는데 그게 끈기 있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1일부터 30일까지 팔굽혀펴기 하루에 20개 하는 걸로 목표를 잡았습니다. 뭐 적어 보인다고 할 수도 있는 분도 계실 거고 많아 보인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꾸준히 일단 30개, 적어도 30일은 꾸준히 한 영상을 올려보고 싶어서 도전합니다. 파이팅! 자, 바로 팔굽혀펴기 하도록 시작하겠습니다. 자, 20개예요, 여러분. 예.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갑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자, 제가 몇 개 했죠? 기억이 안 나네요. 네, 20개 다시 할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벌써 힘들어요. 그래도 10개, 20개, 하루에 20개, 30일 동안. 자, 노력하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들어. 자, 마지막에. 자, 여러분 구독. 자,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1일차 끝!